<clears throat> 오늘은 원래는 그런 걸 좀 하려고 그랬어요. 좀 퀘스트 중에 짧은 것들 아니면은 인터체인지 quest를 깨고 래그맨의 quest를 받아서 래그맨 quest를 좀 진행을 할까, 아니면은 그 예거에 있는 단역짜리 quest를 진행을 할까를 고민을 했었는데 지금 또 뭔 이상한 이벤트가 시작을 했더라고요. 갑자기 또 눈맵이 들어왔다 그러고 이러길래 그게 무슨 소리냐 이러고 있었는데, 뭐 제 입장에서야 완전히 생뚱맞은 시기에 생뚱맞은 이벤트지만 뭐 러시아 사람들한테는 나름대로 그 유래가 깊은 그거더라고요. 그래서 글쎄요, 그냥 한만 예광탄을 좀 들고 오늘은 조금 저 shoreline이랑 등대 쪽에 보면은 그거 있거든요. 편지라든가 아니면 뭐 사진 앨범이라든가 이런 거 들고 갖다 주는 그런 간단한 quest들이 있는데 그것만 좀 진행을 해봅시다. 글쎄요, 등대부터 가봅시다. 예광탄을 쓰라는 게 그러니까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이벤트까지 같이 해볼 거면은 예광탄을 쓰라며. 그러니까 그게 왜? 저 이벤트 하나도 몰라요. 안 봤어. 블러드하운드 이벤트는 알죠? 네. 그런 이벤트? 에? 블러드하운드랑 예광탄이랑 뭔 상관이야? 그러니까 그 맵 좀 커다란 object 같은 게 있고 그게 모닥불이다. 그래서 그거에 불을 지펴야 된다. 일단 그럼 예광탄을 써야 된다. P90에다가 그 뭐야 191, 내 기억엔 191이 아마 예광탄이거든요. 그걸로 쓰는 걸로 합시다. 그러면 spawn 자체는 그냥 바로 하고 가도 될 정도인데 그냥 빨리 끝낼까? 뭐 혹시라도 가는 길에 저거 있으면 모를까, 없으면 그냥 여기 바로 나가는 게. 얼마나 큰 거야 근데? 뭐 그냥 근처 가면 딱 그게 느껴진다고? 뭔 소리야? 그러니까 보이는 게 아니라 느껴진다고? 느껴진다는 건 또 그럼 약간 그 느낌인가 보네. 그 블러드하운드는 그냥 그거였잖아요. 그 mumble이 다른 애들이 나오는 거였잖아. 걔는 그런 게 아니라 특정 object가 있는 거라 그랬지. 그럼 object 근처를 가면은 무슨 이벤트 같은 게 또 있나 보네? 이미 그 이벤트 시작한 지 얼마나 지났지? 이 게임 특성상 그러면은 둘 중 하나인데? 진짜 완전 랜덤으로 해놔가지고 사람들이 플레이어가 못 가는 장소까지 가게 해놨거나, 아니면은 랜덤이라는 이름 하에 이제 몇몇 개 포인트 정해져 있고 거기서 뺑뺑이 돌리는 식일 텐데. 그럼 등대나 뭐가 있을까? 보통 얘네가 뭔가 큰 object를 만들어놔. 그걸 둔다 하면은 보통 두 경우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object를 얘네가 배치를 하는 시스템이면 둘 중 하나예요. 진짜 완전히 hot place 랜드마크에다 갖다 박아놓거나, 아니면 진짜 구조물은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그런 장소 있거든요. 약간 퀘스트 하나 진행하기 위해 만들어진 장소 이런 데 있는데 그런 데다 두거나 둘 중 하나거든. 일단은 뭐 object가 있다.
그 object가 모닥불 같은 거고 그거를 이제 예광탄으로 몇 발 쏘면은 그게 불이 탄다? 그럼 이제 근처에서 블러드하운드 정도 되는 이제 장비와 AI를 가진 scav들이 나를 적대라고 쫓아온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근데 그거네. farming 가능성도 있나? 그러니까 AI를 내가 만나보질 않아가지고 어느 급인지 모르겠는데 블러드하운드급인데 나한테 달려오는 거잖아? 그러면은 근처에 집 같은 거 있으면 집에 들어가서 옛날에 그 리저브 raider farming하던 거 아세요? 그 빨간 망루라 그러나? 거기 1층에서 raider나 보스 불러놓고 raid 뛰거든요. 거기서 그냥 오는 애 잡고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는 거 가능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일단 뭐 해보죠. 은둔자는 주고 향수까지 깨면은 일단 당장 하려고 했던 건 끝이긴 해요. 아쉽다. 이게 그 도트나 이런 사이트 같은 것들은 뭐 배율이나 이런 거에 대한 차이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겠지만 나는 그건 좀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얘 같은 경우에는 반사식 조준경이라고 돼 있죠. 그런 애들끼리는 서로서로 급을 좀 안 나눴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reflect side는 reflect끼리, 그러니까 도트가 보이는 reticle은 달라야겠지만 당연히 뭐 얘는 ergo를 더 깎고 얘는 ergo를 덜 깎고 이런 건 없었으면 좋겠어. 뭐 홀로그램은 홀로그램끼리, red dot은 red dot끼리, reflect는 reflect끼리, 배율도 그냥 뭐 4배율까지, 뭐 8배율까지 이런 식으로 그냥 급을 나눠가지고 ergo나 이런 거는 좀 동일하게 해줘두면은 오히려 얘네들이 원하는 다양한 modding 플레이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다들 알겠지만 이 게임은 다양한 modding이 사실상 불가능한 게임이긴 해요. 어쨌든 간에 그 modding끼리의 tier가 너무 확연하게 나눠지기 때문에 지금도 솔직히 말해서 전에 한번 그 알쓸신잡 그 패러디에서 만든 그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사람들은 본인이 쓰는 총기 modding만 계속 쓰게 돼 있어요, 이 게임은. 그거에 대해서 메리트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는 저는 제가 만약에 지금 평소대로 해서 이미 상인 만렙 다 찍고 돈도 어느 정도 여유 있고 한 상태에서 놀러 다니는 거였으면 글쎄 그 보스 도트 아니면은 피스키퍼의 홀로그램 쓰고 있지 않았을까? 피스키퍼 홀로그램 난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예전에는 그게 좀 핫한이 났었는데 지금은 좀 고쳤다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저 지금까지 게임이 녹화가 안 되고 있었습니다. 세상에. 이거 아까 한번 그 핑키 당한 다음에 컴퓨터 튕긴 다음에 설정 다시 그 헤드셋 할 때로 돌아갔었나 보다. 아, 여기 원래 안 열려 있지 않아? 여긴 사람이 이미 들어온 건 들어온 건데. 근데 보통 저기까지 열어서 PC 블록을 farming을 하나? 두 명인 것 같거든요, 최소. 내가 있는 거 알고 그냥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소거 잠깐만 할게요.
야, 이게 안 죽네? 꽤 많이 맞춘 것 같은데 아닌가? 다 막혔나? 이거 머리 그거 맞고 있는 거는 알고 있는데 막혔네. 까비?